안녕하세요. 피부전문가 피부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까지 계속 보떼덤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인데요. 마지막 사 종 중에 하나인 바로 밀크 클렌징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보떼덤 클리어 이펙트 클렌징 로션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떼덤 밀크 클렌징 로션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기는 이렇게 천 밀리리터로 나와 있고요. 펌프 어, 기존에는 같이 음, 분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제품과 펌프 같이 따로 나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끼우셔가지고 어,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이제 밀크 클렌징 사실은요, 어, 기본적인 어, 클렌징은 다 되는 거죠. 기본이죠. 어, 그래서 어, 요 밀크 클렌징 로션 같은 경우는요, rubbing감을 좀 실크처럼 누워있는 고객에게 적용했을 때 받는 느낌이 정말 실크처럼 부드럽게 될 수 있는 롤링감을 위주로 해가지고 어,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밀크 클렌징 로션 같은 경우는요, 아주 부드럽게 클렌징 할 수 있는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있던 밀크 클렌징이랑 비교해 보실 때는요, rubbing감 한번 비교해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수는 천 밀리리터로 해가지고요, 아주 가성비 좋게 어, 샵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위에 펌핑하겠습니다. 자, 하시면 이렇게 로션처럼 흐르죠. 자, 이렇게 잡으셔서 자, rubbing 해보면요, 아주 부드럽게 실크처럼 rubbing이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rubbing. 느낌 자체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기존에 있는 어, 클렌징이랑 좀 비교해 보자면요, 얘가 좀 더 훨씬 어, 많이 부드러운 느낌이 갑니다. 그리고 누워 있을 때 고객에게 느껴지는 느낌감은요, 생각보다 정말 부드럽네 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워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어, 누웠을 때 rubbing감과 음, 맡았을 때 향, 향 자체도 아주 고급스러운 향이 나기 때문에 어, 사용하실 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토너를 기본에 사 종 같은 경우는요, 향은 정말 호불호 없이 가장 좋아할 만한 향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 종 꼭 한번 구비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실 추천드리고요. 이 밀크 클렌징 같은 경우는요, 아주 가성비 좋게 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샵에서 비춰놓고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보떼덤 밀크 클렌징 로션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었던 이유가 금요일부터는 요 사 종을 포함을 해서 세트로 해서 어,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이 영상 보셨다면 연락 한번 주셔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부 전문가 피부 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